누군가 당신의 꿈을 비웃을 때 기억하시면 좋아요. 아프긴 하지만 타인의 말로 나 자신의 가치가 결정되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하다. 꿈을 이루기에. 만약 타인의 말이 송곳처럼 가슴을 후벼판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역사적으로 꿈을 비웃는 사람이 성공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개꿈이라고 비웃음 받았던 사람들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한국 역사상 최초 4강 진출. 히딩크 감독의 꿈은 대한민국 최초 월드컵 결승 진출. 꿈을 비웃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마시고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당신은 행복해질 권리가 충분합니다. 당신을 아프게 한 사람들을 웃게 만들지 마시고 놀라게 만드세요. 2002년 월드컵 이전까지 한국은 단 한 번도 16강에 진출한 적 없습니다. 그런데 왜 히딩크 사단은 그게 가능했을까요? 꿈을 꾸는 리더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당신을 아프게 한 사람들을 웃게 만들지 마시고 놀라게 만드세요. 당신은 행복해질 권리가 충분합니다. 오늘도 꿈을 향해 화이팅! 당신을 응원합니다.